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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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살해 당했.
브라보, 브라보. Game over. 사장님께서 말 잘 못하는 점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야, 나 지금 얼굴이 비대칭이야 지금. 사랑이가 뽑아가지고 뽑은 지 얼굴만 응에 부어가지고 딱히 뭐 상관없습니다. 홍기 뭐 갑니다. 출발. 아, 갑니다. 애들 개 많아. 미쳤다.
어떻게 하는 거야?
8명, 8명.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가자. 갑시다.
쟤는 가만히 있었는데.
아, 미쳤네. 애들 개 많은데? 봐. 굿띵크. 용잡기?
뭐 이거 팀 kill도 돼 이거?
Shit.
Let's move, let's move.
Go go. 아, 야, 걔 난장판이야. <laughs> 어디로 가야 하오? 여기 탄약 있다, 탄약.
아, 살려줘 씨발.
뭐야? 명지 죽었어. 아, 너가 다른 사람 죽인 거야? 야, 잠깐만. 좆됐다. 사랑이 뺀데 마치 슬슬 풀려가지고 씨발 방금 느낌 왔어. 나 큰일 날 것 같다는 예감이 살짝 드는데요?
알아.
아, 가자. 가자. 와, 이거 미사일 미쳤어. 개 미쳤어, 그냥.
야, 씨발 저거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끝났네?
아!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너가 다 1등이야. 아군 많이 때리고 사살도 제일 많이 했고.
그렇네. <laughs>
<laughs> 뭐야?
아.
이 머리 위에 따라다니는 거 뭐냐?
설마 이거
뭐야 이거? 와, 애들 개 많아가지고 그냥 녹아버리네.
시작권 사기네.
이렇게 하면 난 피해복만 해도 되겠는데?
아!
아, 뭐야? 아이, 잠깐만. 피해복 안 돼, 이제. 의무병 죽어가지고. 아, 도와줘요. 도와줘요. 어디로 가야 하오?
빨리 들어와, 위로.
위로 가요. 와, 미사일 미쳤어. 미사일 미쳤어. 와, 가자, 조져. 죽여, 죽여, 죽여. 나가자. 야, 끝났다. 위로 올라오면 된다. 위로 올라오면 된다. 얘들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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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아, 죽어라.
와, 오케이. 명지 아군 54 1등.
이게 뭐야?
어? 팀 킬. <laughs> 너 팀 kill 1등이래.
야, 존나.
야, 애들 개 많이 나와. 미쳤나봐. 하지만 우린 8명이기 때문에 굉장히 쉽습니다. 가입시다, 가입시다.
가입시다, let's get it.
가입시다, 가입시다. 알 터트려.
아.
위로 올라가. 여기 뒤에, 여기 돌게.
뭐야? 오른쪽 위로 올라가야 돼. 어떻게 가노?
좋았어.
Wow. What the fuck? 명제 die. 끝났다. 뭐야 이거? 밀었어.
아, 이걸 저쪽까지 밀고 가야 되네.
뭐야, 다 민 거 아니야? 미사일 발사. 미사일 발사. 미쳤다 미쳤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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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뭐야? 야! 뭐야? 아, 야, 아니구나. 깜짝이야. 아우. 가자 가자. 어디로 가야 돼? 야, 폭탄 밀었나? 폭탄 밀었나? 뭐야, 폭탄 어디까지 간 거야? 폭탄 좀 멀리 갔나 본데? 밀어. 나 총알이 없는데 이제. 위로 올라가야 돼. 뭐야, 헬리콥터 부서져 있다. 뭐냐? 뭐야, 불 뭐야, 불 뭐야, 불 뭐야, 불 뭐야. 여기가 아닌가 봐. 나 죽어.
제발.
뭐야?
안돼! 저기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쟤는 왜 절로 가 있냐? 와, 죽을 뻔했다. 여기 아닌가? 아, 왼쪽이구나.
이쪽이네.
여기 탄약 있으면 탄약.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뭐예요? 그래서 뭐 해야 돼? 여기서 버텨야 되나봐.
오케이, 잡았.
와, 미사일 미쳤다.
아니, 잠깐만, 미사일 때문에 저 톱이 망가졌어.
방패 나왔다.
버텨. 저 들어가나? 아닌가? 여기서 뭐 어떡하지? 기다려야 되나봐. 버텨야 되나봐, 얘들아. 버텨. 와, 미쳤다. 야, 화염방사기가 십딱이었네. 어메. 야, 화염방사기 미쳤는데? 응? 뭐야. 또 죽었어? 야, 얘네 개 많네, 이거. 미쳤네. 화염방사기 개 십딱이네, 이거. 뭐야? 끝난 거야?
어디가 열릴 것 같아.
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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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왜 이래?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웃긴다, 짠. 뭐야, 이 총 뭔 총이냐, 이거?
야, 나 꼈어. 아이씨.
와, 미쳤는데? 미쳤다, 미쳤다. 이게 29레벨에 해금이 되는 레전드스 무기엠.
걔가
야, 이거 뭐냐고.
제발.
문 따고 들고 와. 여기네.
가자, 가자. 어, 진짜 애벌레.
뭐야. 아우, 뭔 소리야. 수학이라 선택하라는데?
나 온다.
온다, 온다. 가자, 가자.
야, 탄약 개 많은데?
뭐야, 탄 왜 이렇게 많아? 페이스 살려. 페이스 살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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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살해 당했.
브라보, 브라보. Game over. Mission failed. What the fuck.
What the fuck, face 아군우사 500 몇 미쳤네. 유탄 발사기 때문인가? Speedrun, speedrun. 오케이, speedrun. 설에 14기, 14기. 이 총이 무거워서 그런가 이동속도가 느린 것 같네.
다리 왔다. 이제 가도 돼. 이제 가도 돼.
왔다 왔다 왔다. 가자 가자 가자. 야, 바티유 살려라. 바티유 살려라. 바티유 살려라. 바티유 살려라. 바티유 살려라.
아, 들어가자.
아우 아우 아우. 아 씨발, 이거 잡몹 이거 어떻게 봐. 나 왜 안 맞냐 쟤는. 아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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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 미친.
<laughs>
그거를.
아유, 폭탄 저기 아래로 던질라고 했는데 벽 맞고 튕겼어요. 존나 고퀄이네요. 아쉽다. 죽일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어우, Face is die.
뭐야?
저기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야, 문 열렸다. 들어가면 돼. 들어와 들어와.
끝난 거야?
아, 끝났다 끝났다. 야, 이거 난이도 살짝만 올려도 개 힘들겠는데? 예, 아군 54 자, 1등이네요. 어디로 갑니까?
아, 여기 위로 올라가야 돼. 그래서 저거 지켜줘.
어디 가세요? 여긴데. 여긴데. 어디 가세요?
내가 위에서 지켜주고 있어.
아, 지금 터미널 접속 해제하고 왔는데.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아우 아우. 아, 미친 알. 아, 야, 아. 존나 아파. 위로 올라간다. 와, 얘들 개많아. 미쳤나봐. 조져 조져. 가자, 위로 가자, 위로 가자. 끝났다. 오케이, 컷. 아우 아우 아우. 아, 존나 아파 이거. 잡몹이 진짜 존나 쌤. <clears throat> 그러네. 앞에 좀 뭐가 있네.
털에 깔음.
초콜릿인가? 자, 온다. 그들이 온다.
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와, 이상하네. 설레치 일 좀 해야겠는데.
그들이 온다. 미사일 발사를 안 해, 왜? 그렇게 많이 있진 않네.
나가야 돼.
오른쪽 끝으로 가자. 어디로 가야 돼? 아, 이쪽이구나. 아, 나 살려.
누가 회전의 요리하고 있냐?
아, 저요.
아, 잠깐만.
죽겠는데?
명재쿤! 명재쿤! 마지막에 와서 뒤졌냐고. 명재쿤, 너무 흥분했다고. 명재쿤 혼자 너무 까불었어.
아, 이게 내 매력이지.
아니야, 그건 매력이 아닐 수도 있어. 미사일 발사.
야, 날파리 죽여. 날파리 이거 왜 내려올 때까지 잘 안 맞아 이거. 조져. 화염방사기 조져. 지렸다. 왜 저래 우리 화염방사기. 왜 보이냐? 아, 보여 보여 보여? 보여? 와, 화염방사기 미쳤는데? 오, 오, 오. 야, 왜 기술해병 어디 갔어? 기술해병 어디 갔냐? 됐어 됐어. 패널 사용.
어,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가자 가자 가자. 끝났다 끝났다. 와, 명재쿤.
아, 잠깐만, 쟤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쟤 왜 특정 있어?
트롤러.
어, 나 패널 보는데? 아파, 아파, 아파.
야, 트롤이야, 트롤.
아파, 안 보여, 아무것도.
야, 베가스 안 와가지고. 아, 끝났다. 베가스 개트롤. AI 개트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앙!